새정치민주연합 대변인 김영근입니다. 감사원 세월호 감사 결과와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논평하겠습니다. 감사원이 세월호 참사 당시 부실한 구조활동에 대한 지휘와 관리 감독을 물어서 김석균 해양경찰청장에 대해서 적정한 조치를 해상 관제와 상황주의, 현장 구조를 부실하게 한, 부실하게 수행한 진도 브이티에스 센터장 등 해경청 관계자 네 명의 해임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해양수산부와 해경청 관계자 오십여 명에 대해서도 징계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숫자는 제법 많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의 감사 결과는 실체적 진실을 밝혀내는 노력을 하지 않는 채 수박 겉핥기식 조사 결과라는 비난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우선 세월호 참사 당시 부실한 대응을 했던 청와대에 대해선 문제 없음으로 결론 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성역이기 때문에 조사하지 못했다고 실토하는 것이 오히려 솔직한 표현일 것입니다. 총체적 부실과 구조 실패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노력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정도의 감사 결과는 일반인들도 해낼 수 있는 수준이라는 비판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세월호 유가족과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세월호 특별법, 세월호 특별법을 조속히 제정해야 합니다. 그 특별법에 따라서 진상조사위와 특검 절차를 통해 최종적인 실체적 진실 규명 작업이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국정감사 삼 일차 브리핑하겠습니다. 오늘이 국정감사 삼 일차입니다. 오늘 정무위와 기획재정, 교육, 문화체육, 관광, 국방위 등 열한 개 상임위에 대한 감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이슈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법사위입니다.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용 교재를 제작하면서 군 당국이 별도의 표준 교안을 제작하지 않고 성인용 교안이 여과 없이 초등학교 교육에 사용된 점에 대한 문제점에, 문제점을 따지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무위입니다. 이무량한 행진곡 오일팔 기념곡 지정을 거부해서 우편형 교육으로 대선 개입 의혹을 받아온 박승춘 보훈처장이 국감장에서 고압적이고 독선적인 태도를 보였다가 의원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산업입니다. 산업통상자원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여직원 자살, 이 문제를 두고 중소기업중앙회장이 국감 증인으로 채택되어야 한다는 내용을 놓고 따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세월호 참사 원인은 하나로 지적되어 온 선박 선령 완화 문제, 정무위에서 지금 따지고 있고요. 럭셔리 병역 면탈, 해외 불법 체류 고발 인원이 육백 명에 달한다, 이런 내용으로 국방위에서 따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